자, 이렇게 드라이버를 스윙했는데 본의 아니게 훅이 나타났습니다. 훅. 어떻게 보면 슬라이스보다는 훅이 나타나기 때문에 스윙이 많이 향상된 것 같지만은 칩샷 올카바는 훅이든 슬라이스든 한 구질만 나오기 때문에 현상은 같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슬라이스 때는 어떻게 했습니까? 헤드가 임팩트 존에서 열리는 것을 닫아줌으로써, 즉 스퀘어를 만들음으로써 간단하게 슬라이스를 교정했죠. 자, 훅은 어떻습니까? 예, 너무 그립을 강하게 잡아서 어드레스보다 임팩트 시에 헤드가 닫혀 맞는 거죠. 자, 닫혀 맞으면 일반 스윙은 헤드가 열린 헤드가 닫히면서 닫히는 그 원심력에 의해서 공이 훅이 나지만은 칩샷 올카바는 아예 닫힌 상태에서 공이 훅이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칩샷 올카바의 슬라이스와 칩샷 올카바의 훅은 단순히 슬라이스와 훅처럼 나오는 것이 아니고 페이드성, 드로우성으로 슬라이스와 훅이 나타납니다. 이유 아시겠죠? 예. 왜 그러냐면 일반 스윙은 in에서 아웃, out, in 이런 여러 가지 스윙 패스, 통로가 있지만 칩샷 올카바는 업라이트 스윙 한 가지 일직선 스윙이기 때문에 각도 변화가 없다는 것이죠. 각도 변화가 없으니까 나타나는 것은 깎여 맞는 것, 닫혀 맞는 것 외에는 없습니다. 자, 임팩트 시에 일직선으로 통과하는 이 클럽 페이스가 닫혀 맞기 때문에 나타나는 이 훅을 서서히 클럽을 돌려서 임팩트 시에 스퀘어로 임팩트가 되도록 클럽을 돌려주면 됩니다. 자, 너무나 간단하시죠? 예, 슬라이스 조치 요령과 훅 교체 요령이 너무나 간단합니다. 아이언도 동일하고 우도 동일하죠. 이유는 칩샷 올카바는 임팩트 존에서 조금도 양손이 돌아가는 것이 없기 때문입니다. 돌아가지 않기 때문에 클럽 페이스도 돌아가는 것이 없고 오직 하나 돌아가는 것은 왼쪽 히프밖에 없습니다. 왼쪽 히프가 돌아가면서 파워를 만들어주고 강력한 힘을 전달하는 사이에 양손은 그저 따라가면 되는 것이죠. 따라갈 때 열려 맞으면 슬라이스, 닫혀 맞으면 훅이기 때문에 열려 맞거나 닫혀 맞는 것을 그립을 클럽을 돌려서 조정해주면 슬라이스와 훅이 간단하게 교정이 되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드라이버 페이드가 좋냐, 드로우가 좋냐, 이게 여러 가지 이제 의견이 나올 것입니다. 자, 페이드는 약간 클럽이 열려 맞으면서 끝에서 오른쪽으로 휘는 거죠. 드로우는 가다가 왼쪽에 서는 겁니다. 일반 레슨은 드로우를 쳐라, 드로우를 쳐라 이런 얘기를 주문을 많이 하죠. 이유는 인에서 밖으로 클럽을 던지면서 치기 때문에 원심력이 더 많이 생성되고 그 생성된 원심력이 공을 회전시켜 주기 때문에 공이 슬라이스보다는 드로우 쪽이, 페이드보다는 드로우 쪽이 훨씬 거리를 많이 내죠. 그러한 이유로 가급적 드라이버는 드로우를 쳐라 이렇게 강조하지만, 칩샷 올카바는 페이드나 드로우나 단순히 스윙 궤도가 변하는 것이 아니고 클럽 페이스가 열려 맞거나 닫혀 맞는 상황에서 슬라이스나 훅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페이드나 훅이나 큰 거리 차이를 안 낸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자칫 나 스윙 중에 계속 드로우가 반복적으로 나타난다, 헤드가 분명히 스퀘어인데도 불구하고 드로우가 많이 나타난다 하는 것은 여러분들 유념하십시오. 손목을 회전시킨 겁니다. 칩샷 올카바로 아예 처음부터 초보자 핵심 12단계를 거치고 이렇게 상급자용으로 와서 칩올 골프로 하시는 분들은 손목 롤링이 없습니다. 죽어도 없는 것을 제가 확인을 많이 하거든요. 근데 일반 골프로 스윙을 하다가 잘 안 돼서 칩올 골프를 경험하시는 분들은 손목을 상당히 유연하게 쓰신다는 거죠. 손목을 유연하게 쓸수록 헤드는 릴리즈를 통해서 회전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회전하는 것은 여러분들 결국 수만 가지의 경우수를 갖고 샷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손해는 여러분들입니다. 칩샷 올카바는 임팩트에서 한 번도 돌아가시는 거 없기 때문에 페이드든 훅이든 일정한 거리를 만들어 줄 것입니다. 여러분들 페이드든 드로우든 싫어하지 마시고 중요한 것은 한 가지 구질이 나오도록 하시는 겁니다. 드로우가 나오면 드로우를 계속 나오게끔 그렇게 헤드를 닫아주시고, 페이드가 좋으신 분은 페이드가 계속 나오도록 어드레스 때 약간 페이스를 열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드로우, 페이드를 마음대로 칠 수 있는 이 아주 가장 멋있고 지구상 역사상 골프 역사상 가장 멋있는 칩샷 올카바로 간단하게 슬라이스와 훅을 교정해서 멋있는 페이드와 멋있는 드로우로 아주 활기차고 힘찬 파워 드라이빙을 하시기 바랍니다.